반갑습니다. 여러분, 라이브스코어 생중계 및 분석 도와드리고 있는 라스TV 인사드립니다. 먼저 스포츠 정보방 및 파워볼 정보방 입장은 모든 동영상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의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레스터 축구와 관련하여서 팰리스 팀은 브라이튼 전 무승부 이후에 홈 연전입니다. 레스터 팀은 최근에 3경기에서 1승도 챙기지 못하였으며 팰리스 팀은 자하의 선제골을 잘 지키면서 승리를 따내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종료 직전에 상대방에게 동점골 허락을 하였고 승점에 있어서는 추가 1점 그쳤으며 그렇기에 휴식기 전 열리는 마지막 경기에서는 전력을 다해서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에두아르드와 자하, 벤테케 등 자랑하는 공격진이 모두 출전을 할 것이고 슐룩과 마테타 등이 후반에 교체로 들어와서 상대방의 수비진을 노릴 것 같습니다. 레스터팀은 맨시티전 패배를 한 이후에 리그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친 곳으로 지난 라운드에서는 홈에서 번리 상대로도 무승부에 머물렀는데 경기를 하는 내내 상대를 두들겼기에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그렇지만 팀의 주전 스트라이커인 바디가 멀티골을 터뜨리는 등 폼을 끌어올렸고 틸레만스와 메디슨이 그를 잘 지원 중에 있습니다. 주중 원정 일정으로 징계에 빠졌던 은디디도 풀타임을 소화를 할 준비가 되어져 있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며 승리가 간절한 레스터팀이 원정이긴 하지만 공격적으로 임할 것 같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레스터에 있어서 팰리스도 홈에서는 피할 이유가 없고 제가 생각을 하였을 때 팰리스 팀이 승점을 딸 수 있습니다. 홈에 2점이 있기도 하고 상대는 금요일 새벽 폴란드 원정을 다녀왔는데 선수단에서 지친 선수가 많이 있습니다. 밀리보예비치와 쿠야테, 켈러거 등 중원에서 많이 뛰며 상대방의 체력을 빼놓을 수 있는 삼선의 자원이 나설 수 있기도 하고 에두아르드와 자하가 개인의 능력으로 수비를 흔들 팰리스의 선전이 예상이 됩니다. 단 레스터팀도 물러설 수 없는 승부이기도 하고 쇠인지 에반스 등이 상대방의 역습에 대비를 할 것이기 때문에 승점 1점을 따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브라이턴전에서 무승부를 만들면서 한숨을 돌린 팰리스 팀이긴 하지만 여전하게 수비 라인에는 불안감이 남아있습니다. 안방으로 돌아와서 치르는 이번 경기에서는 보다 공격적으로 흐름을 풀어가는데 집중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바르샤바 원정을 마치고 이틀 만에 다시 원정길로 나서게 되는 레스터팀은 체력 부담에 있어서 쉽지는 않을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시즌의 초반 수비 라인의 집중력이 썩 좋지 않았던 점도 이번 승부를 부담스럽게 만들 만한 요소로 레스터가 체력 부담을 안고 치르는 승부라는 점에서 불확실성을 커질 만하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레스터 축구에 있어서 그렇지만 팰리스 팀의 안정되지 못한 수비의 반사이익을 누릴 가능성도 염두를 해둘 수 있을 것 같은데 레스터 팀 쪽에서 시선을 맞춰보고자 합니다. 주도권은 레스터 쪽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지만 차이가 쉽게 벌어지는 흐름으로 갈지는 미지수입니다. 팰리스의 저항 역시나 만만치 않게 전개가 될 승부라는 점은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크리스탈 팰리스 팀에 관련하여서 조금 더 깊게 내용들을 파악해보면 리그에서 15위로 패무승 패무 직전의 라운드 브라이튼 전에서 1대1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최근에 리그 4경기에서 1승 2무 1패로 준수한 흐름을 타고 있으며 저항 자체는 가능합니다. 수비 안정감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고 4-4-2 또는 4-3-3 플랫으로 중원에 대한 두께를 늘리고 후방에 실리는 무게를 줄입니다. 중원 주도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경기 주도권을 일방적으로 내주지 않으며 밀리보예비치 선수가 부상을 당한 이후에 퍼포먼스를 찾았다는 점 역시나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대량으로 실점을 내줄 위기는 넘겼습니다. 하지만 공격 저항에 있어서 잡음이 나며 공격진 무게감이 그리 좋은 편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하 선수의 의존도가 여전히 높기도 하고 이로 인해서 좌우 불균형이 눈에 띕니다. 많아봤자 1득점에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레스터 결장자는 퍼거슨 에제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레스터시티인데 리그에서는 13위 무패 승무패 직전의 주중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레기아에 0대1로 패배를 하였으며 전반전에 이른 시간 허용을 한 선제골을 결국 뒤집지 못했습니다. 시즌의 초반 일정에서 좀처럼 승수를 쌓지 못하고 있는 중으로 이번 경기 마찬가지로 고전을 할 일정입니다. 그리고 이 팀은 일정이 상당히 빡빡합니다. 리그컵과 주중 일정 리그를 병행을 하면서 얇은 스쿼드 한계를 몸소 느끼고 있는 중으로 빠른 역습과 전환이 강점인 공격진 그동력이 다소 주춤을 하고 파괴력 또한 줄었습니다. 다득점 성과를 내는 데 있어서 험로가 점쳐집니다. 다음으로 이곳은 후방의 불안도 큰 곳으로 현재 발표에 따르게 되면 포타나 복귀가 안개 속에 있고 경미한 부상을 당하게 된 에반스 선수마저 출전을 속단하지 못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시 쇠인지 아마티 등을 축으로 하는 수비진을 꾸릴 것으로 보이는데 상당히 기복이 큰 선수들입니다. 상대방의 측면에서 중앙으로 접어 들어오는 공격에 대한 방어에 애를 먹을 공산이 큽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레스터 축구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 실점과 득점에 대해서 어느 곳이 맞을지에 관해서 알고자 하시는 내용은 문의를 주시게 되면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